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9절, 신약성경 26페이지입니다. 26페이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9절, 우리 합독은 21절에서 28절까지만 합독합니다. 21절에서 28절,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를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이방인의 메시아, 이방인의 메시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을 테스트하시면서 복음은 먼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전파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계획을 거스르고, 예수님의 이 계획을 거스르고 천국을 앞서 달려가는, 즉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방인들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간절한 기도로 믿음의 테스트를 통과하라. 간절한 기도로 믿음의 테스트를 통과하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21절에서 24절까지인데 23절 말씀 보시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러분, 이 보내소서라는 말은 돌려보내라 그런 말이 아니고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양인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을 하나님 나라, 즉 복음 앞으로 초청하시는데 우선순위를 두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예수님의 계획과 순서를 거슬러 천국, 즉 복음을 침노하는 자가 있었으니 그는 이방인 가나안 여자 수로보니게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이 사는 두로와 시돈이라는 동네로 들어가셨는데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인 엄마인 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향하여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소리를 질렀다라는 것은 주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를 의미합니다. 정말 이 이방인 여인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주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말한 것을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어느 정도 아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향하여 믿음을 언급한 것으로 보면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과 자비의 대명사이신 이 예수님께서는 지푸라기도 잡고 싶어하는 이 여인의 간절하고 절박한 외침을 외면해 버립니다. 옆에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 저 여인의 외침이 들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한 말씀이라도 해주시죠 라고 부탁을 했음에도 예수님께서는 민망할 정도로 그 여인을 외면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도 수로보니게 이 이방 여인처럼 예수님을 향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할 만큼 그런 간절함과 절박함이 있는지 이 새벽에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시는 교훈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간절하고 절박한 외침을 외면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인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의 그 테스트를 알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의 이 테스트를 어떻게 합니까? 잘 통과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테스트하셨던 것처럼 본문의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믿음의 테스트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테스트를 하실 때 나를 향한 믿음의 테스트라는 것을 잘 분별할 뿐만 아니라 26절에 보시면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예수님께 칭찬과 더불어 나의 믿음이 성장, 성숙해 갈 수 있기를 소망함과 더불어서 어떻게 됩니까? 그의 딸이 치료받는 은혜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낮추실 때 더 기도하라. 낮추실 때에 더 기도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25절에서 26절까지인데 25절 말씀 보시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러분, 선민의식에 빠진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경멸하여 부르는 말이 바로 이 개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방 여인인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유대인들과 똑같이 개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아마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이 수로보니게 여인도 이 소리를 듣고 처음에는 놀라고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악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아무리 이방 여인일지라도 예수님께 나와 간절하게 부르짖는 여인을 향하여 개라는 소리를 제자들도 처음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들 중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이 이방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이 이방 여인의 믿음을 세상에 보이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로 나눈 교훈과 같이 의도적으로 일부러 온당치 않게 대하는, 즉 믿음을 테스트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에 대하여 지식적으로 아는 정도의 믿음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처럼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 어떤 고난 가운데에서도 죽은 믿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을 주님께서는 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때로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우리를 어떤 수치의 자리로 낮추실지라도 변함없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도우소서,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공급받아 삶의 현장에서 그 은혜를 흘러보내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제목만 읽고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믿음을 보시는 예수님, 내용이 비슷하게 좀 이렇게 중복됩니다. 네 번째는 갈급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갈급한 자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은 결국에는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다섯 번째는 칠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꼭 본문을 다 읽어보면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예수님께 나의 연약함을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나를 향한 믿음의 테스트를 잘 통과하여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게 해달라고, 어떤 낮은 자리로 낮추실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은혜를 공급받아 삶의 현장에서 그 은혜를 흘러보내는 그런 행함이 있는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